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20장 22절 말씀과 히브리서 10장 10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주제는 10장 10절 말씀을 주로 하겠습니다. 다 같이 찾으셨나요?
요한복음
찾으신 줄 알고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아멘.
아멘.
여러분들은 뭘 얻었다고 했습니까? 오늘 말씀하신 게 주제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아멘.
여러분들이 의인이라는 거예요.
아멘.
이걸 의심하시거나 혹시 에이 그럴 리가 있어 그러신 분 있으면 <laughs> 절대로 안 됩니다. 여러분. 그건 의심하는 자예요. 믿지 않는 자로 속하는 겁니다. 우리는 거룩함을 얻었노라. 무슨 공로 있이?
아무 공로 없이.
아무 공로 없이 누구 공로로 말미암아?
예수님.
예수님의 공로로 말미암아. 이번에 병원에 갔는데, 어제 잠깐 말씀드렸는데 병원에 갔는데 82세 되신 분, 그분이 이제 제가 병원에 이제 쓸개를 빼냈을 때 <laughs> 그분이 옆에 이제 이렇게 갔는데 뭐라 그러시냐 그러면 예수님 믿으시나 했더니 아, 저 크리스찬입니다. 어머니 따라서 갖고 몇십 년 다녔습니다. 그랬는데 지금 좀 쉬고 있어요. 그러고 말씀하시더라고요. 82세 되신 분이 이제 곧 하늘나라 갈 것 같습니다. 근데 아, 그러세요? 조금 있으면 이제 천국 가시겠네요. 그랬더니 가만히 있더라고요. 아니, 말씀을 안 하시. 천국 가야 된다니까 말씀을 안 하시. 왜요? 아니, 확신이 없으니까. 내가 가는지 못 가는지. 나 같은 죄인이 이제 천국 가실 겁니다. 했더니 정말이요? <laughs> 그냥 예, 가신다. 정말이에요? 또 확인하는 겁니다. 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예, 감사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길 바랍니다.
아멘.
얼굴이 확 환해져. 그 다음에 어둠에 있었던 그것이 울음이 막 터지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이 이렇게 위력 있어요.
아멘.
여러분들, 이 설교가 쏟아지는 게, 한국 주일날 쏟아지는 게 설교가 15만 개에서 20만 개입니다.
우리나라 크리스찬들이 1200만인데 조금 줄었죠. 근데 이 복음을, 거룩함을 얻었노라, 구원의 확신을 주는 그러한 복음이 필요한 겁니다.
아멘. 아멘.
어? 내가 구원을 받은지 못 받은지 모르고 간다 그런다면 여러분 이거보다 불쌍한 게 어디 있습니까? 어? 10년, 20년, 50년 다녀도 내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이걸 내가 구원을 받았노라, 이것을 알게 된다 그런다면 이보다 큰 기쁨이 없는 거예요. 아침에도 우리 장로님께서 기도하시잖아요. 구원 얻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거 대표 기도하실 때 그거 아무나 그렇게 기도 못해요.
아멘. 아멘. 아멘.
내가 구원받았다고 누가 얘기를 합니까? 아이고, 내가 구원을 받았는지 못 받았는지 행위 구원을 한단 말이에요. 행위 구원. 하나님은 간을 보시는 분이시다.
주여.
응? 아니 뭐 잘했나 못했나 끝에 부분에 가서 너 못했으면 지옥, 너 잘했으면 천국, 이렇게 째째하신 분이 아니에요.
아멘.
하나님은 다 정말 멋있는 분입니다.
아멘. 아멘.
그냥 구원 받았다 그러면 그냥 하나님께서 이제, 근데 구원을 받았으면은 이 논리적인 거 필요한 거예요. 무조건 구원 받았다 그러는 것보다도 하나님께서 논리적으로 풀어주셔야 우리가 기쁨이 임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 성경을 파고 파고 읽고 읽고 이 내 속에서 솟아나는 샘물이 넘쳐나기를 바라시는 겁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 찬송 한 곡 부르겠습니다. 여러분 기뻐하십시오. 여러분은 천국 갑니다.
아멘.
기쁜 마음으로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길에서 나를 도우시는 더 크게 나의 인생 길에서 지치고 고나여 매일처럼 주저앉고 지게 나를 밀어주시네. 아멘. 일어나 걸어가 내가 새 힘을 주리. 일어나 너 걸어가 내 영을 열어보리. 나의 등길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평안이 임할 때 보이지 않아도 지치고 고나여 넘어질 때 다가와 내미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거느리네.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때때로 뒤돌아보면 여전히 계신 주 잔잔한 미소로 바라보시며 나를 계절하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걸어라 내 너를 거느리. 여러분 기쁘시죠?
아멘.
두 손 들고, 두 손 들고 구호.
아멘. 두 손 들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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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국이 내 것입니다.
천국이 내 것입니다.
아버지가 하늘에 계십니다.
아버지가 하늘에 계십니다.
내 영의 아버지가.
아멘.
여러분 감사하십시오. 하나님이 천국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아멘.
이 기쁜 마음을 빼앗기지 마세요. 구원의 즐거움을 절대로 마귀들한테 뺏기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너무 귀중하신 분들이에요.
아멘.
어마어마하게 귀중하세요. 어? 아, 우리 조금 있으면 천국 가는데 뭘 죽음이 두렵습니까? 그래서 히브리서 2장 5절에 보면 죽음에서 놓아줬다는 겁니다. 누구를? 우리 믿는 백성들을 율법에서 놓아줬다는 거예요.
아멘.
아, 이보다 감사한 게 어디 있어요? 이보다.
아멘.
<laughs> 어? 이러한 복음이 내가 구원받았다는 이 구원의 확신을 온 세상에 여러분들이 전파하셔야 돼요. 응? 마귀들은 전체적으로 이 복음의 뜻을 몰라요. 응? 하나님 나 구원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복음이, 응? 여러분들 죄를 따지지 않아. 하나님은 째째하게 야, 너, 야, 치사하고 너 몇 살 때 무슨 죄 졌고 몇 살 때 몇 살 때 졌나 그러면 그렇게 째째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멋있은 분이에요. 야, 너 내가 너 야 따지니까 너 이러신 분이 아니라 뭐 우측강도처럼 뭐 간을 보셨습니까? 너 오늘 나와? 내가 죽는 날에 너와 나는 천국에 낙원에 있으리라 하고 말씀하셨어요.
나번에 나번에.
그게 우리의 우리.
아멘. 아멘.
우리란 말이에요, 이게. 그럼 얼굴에 어떻게 됩니까?
환해야지.
기쁨이 생수의 강이 넘쳐서 흘러 흘러 넘쳐서 옆에 있는 사람들을 전도해서 온 복음화를 여러분들이 만드시기를 바랍시다.
넘쳐야지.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기도하고 마치도록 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 예수님의 공로를 인정하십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100% 하나님 나라 천국에 들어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흑암의 권세들이 이기지 못하도록 날마다 우리가 승리생활할 수 있는 귀한 저희들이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